8월 23일 아침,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이사야 65장 19절. 영광 가운데 있는 자들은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지 않는다. 모든 외적인 슬픔의 이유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하늘나라에는 끊어진 우정도 좌절된 소망도 없다. 가난과 기근과 위험과 핍박과 비방 같은 것은 그곳에서 전혀 알 수 없는 것이다. 고통이 괴롭히지 않고 죽음이나 사별의 생각이 마음을 어둡게 하지 않는다. 그들이 다시 울지 않는 것은 그들이 온전히 거룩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더 이상 악하고 믿지 아니하는 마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도록 충동하지 않는다. 그들은 그의 보좌 앞에 흠이 없고 완전히 그의 형상을 따라 닮아 있다. 죄를 멈춘 자들이 슬픔을 멈추는 것은 당연하다. 그들이 더 이상 울지 않는 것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그들은 영원히 안전하다는 것을 안다. 죄는 바깥에 닫히고 그들은 하나님의 안에 감싸여 있다. 결코 함락되지 않을 성에 거하며 결코 지지 않을 해 아래서 빛을 누리고 결코 마르지 않을 강물을 마시며 결코 시들지 않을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다. 무수한 세대가 흘러가도 영원은 다하지 않을 것이며 영원히 지속되는 한 그들의 불멸과 복락도 함께 지속될 것이다. 그들은 영원히 주와 함께 있다. 그들이 다시 울지 않는 것은 모든 소원이 충족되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이 소유하지 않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 눈과 귀, 마음과 손, 판단력과 상상력, 소망과 갈망과 의지가 모두 완전한 만족을 얻는다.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들을 불완전하게 밖에 알지 못한다. 하지만 성령의 계시로 우리는 위에 있는 성도들이 최고의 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다. 그리스도의 기쁨, 곧 무한한 충만의 즐거움이 그들 안에 있다. 그들은 끝도 없고 경계도 없는 무한한 복락의 바다에 몸을 담근다. 그 동일한 즐거운 안식이 우리를 위해 남아있다. 그것은 멀리 있지 않을 수도 있다. 머지않아 우리는 눈물의 버드나무를 승리의 종려나무로 바꾸게 될 것이며 슬픔의 이슬방울은 영원한 복락의 진주로 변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